코르키, 코르키.
넌 내 차지야.
끝났지? 뒤져. 어딜 도망가. 쬐꼬만 게. 자꾸 깔짝깔짝 거릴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건방진 하라방탱이. 카이사 top을 갔어요. 그럼 mid는 누구냐? 코르키냐? 힐 들고 코르키야. 힐 들고 코르키야.
저랑 놀려면 게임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.
와. 확인이요. 힐 들고 코르키였어요.
오,
근데 나 코르키 스킬을 잘 몰라.
구미가 당기네요.
왜 절로 가는 거야? 몰라요. 왜 절로. 카이사는 뭐야? 이 개판이네? 이 개판이네 이거 아주 그냥. 기다려요. 먹으려고 하면은. 오케이! <laughs> Nice. Good job.
비밀 얘기해줄래요?
도망가요. <laughs> 확인이요.
진짜 재미 좀 볼까?
네가 알아? 꿀열매 심리전 어디 가서 해본 적이나 있어? 네가? 까불지 마. 내가 미드에서 뺏어먹은 꿀열매가 수백 개는 될 거야.
마음대로 하세요.
어디 건방지게 꿀열매를 놔두고 말이야. 궁각을 뭐 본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. 그쵸? 오케이. 그딴 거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.
망설이지 말아요.
이게 뭐야? 왜 연달아서 쏴요? 로켓포를? 몰라요. 이건 맞았어요. 이건 안 맞았고요. 저게 게이지가 저 밑에 있는 저게 로켓포 숫자인가봐. 그치?
비밀 얘기해줄래요?
확인이요. 좋은 거 배웠네요. 확인이요. 로켓포 맞았나? 오케이. 스코링.
진짜 재미 좀 볼까?
오케이. 저 할아버지 자꾸 미사일 믿고 나대네. 어? 나대. 저러고 또 집에 갔다 오면은 아주 게임할만 하시겠어.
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. 비밀 얘기해줄래요?
코르키. 코르키, 코르키. 끝났지?
넌 내 차지야.
뒤져. 어딜 도망가. 쬐꼬만 게. 자꾸 깔짝깔짝 거릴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건방진 하라방탱이. 어디를 미드를 비워두고 말이야. 포탑을 비워두고 어딜 갔다 와.
비밀 얘기해줄래요?
여기 위험하다. 제발 미니맵을 봐. 제발 좀.
비밀 얘기해줄래요?
아, 내가 핑 찍어주면 제발 미니맵을 좀 봐라 좀. 답답하다 내가. 아, 다 잘렸네. 어머, 트리플 킬. 잘한다.
놈들은 내 차지야.
아니, 핑을 찍어줘도 그냥 어이구 답답해라.
고미가 달리네요.
아이고 답답해라. 나는 핑을 왜 찍은 걸까? 찍어줘도 말을 안 듣는데. 어우 답답해.
마음대로 하세요.
어느 라인이건 간에 내가 미드하는 것만큼만 해주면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거든? 내가 너무 대단한 걸 바라는 건가?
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아하, 아하, 어쩔라고 그러나, 어쩔라고 그래, 어쩔라고 그러냐고, 어쩔라고.
진짜 재미 좀 볼까?
아하, 안타깝습니다. 그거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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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잡아, 제발.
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.
나이스. 고마워. 친구들 고마워. 드디어 말을, 오케이, 고마워. 안 뒤져줘서 고마워. 카이사도 왔네요. 썩.
비밀 얘기해줄래요?
오케이. Nice. Good job. 됐다. 됐다.
마음대로 하세요.
드디어 이 친구들이 드디어.
진짜 재미 좀 볼까?
저 뭔가? 뭐야 이거? 애쉬 왜 나대? 도망가요. 오케이. 역시 벨트가 답이었나. 블리츠! 뒤지. 아이고 깜짝이야. 아우 씨.
고미가 달리네요.
나 죽여! 깜짝이야. 씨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확인이요. 하지만 블리츠, 그는 좋은 방패였습니다. 마무리, 마무리. 버섯을 어이구 열심히 깔았구나. 잘했어. 모르는 척하고 맞아줘야지.
비밀 얘기해줄래요?
그거를 다 없애버리네. 양아치인가? 들어와봐. 들어와봐. 자신 있으면 들어와봐. 진짜네. 엄마야. 어이구 쟤 뭐야? 왜 들어와? 진짜 들어오네. 야, 코르키, 코르키. 뒤졌다.
고미가 달리네요.
카타! 카타! 도망가요? 와, 빠졌죠? 방금 말파이트 궁 박힐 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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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가 아니었어. 그렇지가 아니었어. 빠져. 아, 더블 킬. 도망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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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요.
마음대로 하세요.
도망가요, 도망가요, 도망가요. 싹 쏴주고. 아하, 이런 된장. 아무무!
진짜 재미 좀 볼까?
나이스! 아무무, 아무무 따봉, 아무무 따봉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아무무가 날 살렸어. 대박. 잠깐만, 말파이트. 야, 얘 또 포탑 부순다. 얘 또 포탑 부숴. 아무무 와요. 아무무 옵니다.
야! 빨리 빨리.
장미는 끝났어.
다시 다시 말파이트 다시. 어디 있어? 이씨 뒤질라고 까불어. 이씨. 아우 쌤통이다. 카이사요. 거기서 주워먹게 하려고 카이사 저 양아치 같은 놈.
망설이지 말아요.
집에 갑니다. 애쉬요. 애쉬요. 애쉬요.
놈들은 내 차지야.
나댑니다. 나대죠. 너무 깊숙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애쉬 잡아. 야 친구들 가자. 오케이! Good job. 괜찮아. 킬을 줘도 괜찮으니까 일단 이기고 보자. 이거 승급전이거든.
누구도 나를 이길 순 없어.
일단 이기고 봐야 돼. 카이사요. 카이사요. 조심. 친구들 조심. 툭 쏴.
마음대로 하세요.
진. 말파이트 왔다. 말파이트 왔다. 아무무 도와줘! 어딨어? 아무무 밑에 있는데? 아무무 너 궁 썼니? 근데? 궁을 언제 썼니? 저 맞지 않는 저 기술은 도대체 왜 쓰는 거야? 몰라요. 그렇지! 버섯농장.
망설이지 말아요.
나이스. 대박 타이밍. 들어와. 일로와.
누구도 날 이길 순 없어.
일로와. 일로와. 어이구 빠져요. 어이구 뒤질 뻔. 도망가요. 아! 아하! 잘렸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됐다 됐다. Good job. 나 하나 희생하여. 근데 나 바로 아무도 안 잡고 죽인 거 아니야? 나 말파이트 잘랐어. 이득 봤죠? 포탑 밀어야지. 아니, 아! 아무무 잘리면 안 되는데. 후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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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후퇴. 아, 아무도 도와줄 친구가 없어. 야, 버섯 쪽으로 도망가야지. 블리츠 생각을 해라. 버섯 쪽으로 도망을 가면 되잖아. <laughs> 아, 나 진짜. 왜 사서 고생해. 이거 따라 붙어야 돼. 저 잡아야 되는데. 아우, 까비요. 저 잡아야 되는데.
망설이지 말아요.
됐다. 잘랐구. 확인. 말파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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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파이트. 여기 잠깐 숨어 있어요. 뭐야. 잡아.
놈들은 내 훌륭해요.
일로와 일로와. 눈치가 없으면 뒤져야지. 금강불결 썼네. 그럼 네가 뒤져. 확인이요. 오케이, good job. 야, 그거 누구냐? 너 누구야? 티모요. 왜 그래? 빠져 이씨. 아, 티모. <laughs> 티모 멍청아. 아, 왜 그래? 야, 용 잡아. 아니, 애쉬를 왜 따라가, 티모. 바보야? 애쉬를 왜 따라가, 애쉬를. 야, 공격하자며. 여기 공격하자던 애 어디 갔어요? 몰라요.
정리가 된 거네요.
이게 우리 팀의 두 번째 용인가? 오케이. 와. 딜량 32,000. 5kill 2death 13도움으로 팀은 승리를 하였다. 도대체 거기 <laughs> 됐다. 이겼으니까. 네, 이겼으니까 확인이요.